사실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경기 침체죠. 경기 침체가 오면 주식시장이 크게 빠질 수 있으니까요. 오늘 나스닥 많이 빠지고 있네요. 근데 이럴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 두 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경기 침체는 항상 무조건 다시 온다. 이 침체가 우리 경기 시스템 사이클의 일부예요. 여기 보시면 1960년부터 여기 지금 오늘까지 S&P 500 차트인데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뒤에 살짝 핑크색 바탕 있잖아요. 이런 게 경기 침체기를 색칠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항상 주식이 많이 빠졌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거의 뭐 5년에 한 번씩 침체가 없었던 적이 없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 5년도 여기 있고, 이때는 대공황이죠. 여기도 두 번이나 있고요. 그리고 이때도 닷컴 버블 있고요. 이때는 2008년 금융위기 있었고요. 그리고 금융위기 이후에는 이제 돈풀기 메타로 넘어가면서 아주 짧고 굵게 끝나는 이런 침체들이 보입니다. 여기 2016년에도 살짝 침체가 있었고요. 여기 좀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여기 2018년에도 여기 지금 이때가 아마 트럼프 1기 때일 거예요. 무역 전쟁하면서. 그리고 이때 코로나 있었고요. 2022년 침체가 세게 있었죠. 이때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계속 침체가 옵니다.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언제 올지 아무도 모른다는 게 중요한 거죠. 두 번째는 이런 수많은 침체에서 많은 부자들이 탄생한다는 거예요. 역사적으로 보면 이런 침체나 폭락기에 엄청나게 많은 백만장자가 나온다고 합니다. 좋은 자산을 세일하는 가격에 이제 잘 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론은 침체를 아무도 맞출 수 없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침체기에 상대적으로 강했던 자산들을 분산 투자를 꼭 해야 된다는 겁니다. 투자에는 항상 100%는 없고 모든 자산은 이제 위험이 있기 때문에 너무 이제 한쪽에 몰빵되기보다는 분산을 해서 리스크를 관리하는 게 우리가 장기적으로 부자가 되는데 원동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런 침체기 때 조금 상대적으로 강했던 자산군을 우리가 지금 당장 살 수 있는 ETF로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올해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금부터 보겠습니다. 이 뒤에 선으로 되어 있는 게 나스닥 100 지수예요. 일단 코로나 때를 보게 되면 지수가 한 17% 빠졌고요. 금은 이제 같이 떨어져서 13% 정도 빠졌네요. 그리고 올라갈 때는 나란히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때 2016년에도 나스닥이 한 21% 정도 빠졌던 적이 있는데 이때 금은 한 20% 정도 올랐네요. 이때는 2011년 말인데 이때도 지수가 한 31% 정도 빠졌습니다. 금은 한 30% 정도 올랐네요. 2008년 금융위기고요. 나스닥 기준으로 한 36% 정도 빠졌고요. 금은 30% 정도 올랐습니다. 이렇게 금이 굉장히 지수가 폭락할 때 물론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 때도 좀 있지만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굉장히 두드러집니다. 그래서 한 10% 정도 포트폴리오에 담아 놓으면 인플레이션 방어도 되면서 지수가 폭락할 때 전체 포트폴리오를 좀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지금 보고 있는 차트는 이제 GLD라고 하는 골드 ETF고요. 가장 거래량 많고 대표적인 현물금 ETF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TLT라고 장기 국채 ETF예요. 여기 보면 코로나 때 나스닥 이렇게 빠질 때 금리를 급격하게 인하하면서 이렇게 쭉 올라줬죠. 2018년도 때는 이렇게 흔들릴 때 이렇게 비슷하게 같이 흔들렸습니다. 여기 2008년 금융위기 때는 지수 한 30% 정도 빠질 동안 TLT는 한 33% 정도 올랐고요. 이 지금 TLT가 금리 인하기를 맞이하면서 여기에서 살짝 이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큰 쇼크가 온다고 하면 위로 튈 수 있는 공간이 아직 많이 남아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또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 우리가 과연 금리를 계속 내릴 수 있을 것인가? 지금 전 세계에다가 돈을 이렇게 많이 뿌려놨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옛날처럼 쉽게 그렇게 잦아들고 그럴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단어 많이 쓰죠. 경기 침체는 오는데 물가도 같이 오르는 최악의 상황이 오면 이 TLT는 위로 못 오르고 그냥 이렇게 옆으로 횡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이겨내는 큰 충격이 오면은 금리는 인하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위로 이렇게 쭉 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 장기 국채는 조금은 한 3에서 5% 정도는 그래도 지금은 좀 들고 가볼만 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버크셔 해서웨이인데요. 요거는 이제 왜 가져왔냐면 이 2025년 초에 관세 전쟁한다고 이제 많이 빠진 적이 있거든요. 요때 버크셔 해서웨이가 엄청나게 아웃퍼폼을 했습니다. 보면 이때 이제 context가 뭐였냐면 버크셔 해서웨이가 현금을 엄청나게 많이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왜냐면 주식이 너무 비싸니까 뭐 안 산다 이런 식으로 이제 현금을 계속 쌓다가 쌓다가 실제로 이렇게 주가가 폭락을 하니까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는 버크셔 해서웨이의 주가가 기대감으로 이렇게 오른 거죠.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면 여기에서 좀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정확하게 지금 반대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지금 버크셔 해서웨이의 어떤 현금이 사상 최고치다 이런 뉴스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런 거를 반영해서 이렇게 싸지면 버크셔 해서웨이가 좋은 주식을 많이 주울 수 있다. 약간 이런 관점에서 이때랑 비슷한 이제 맥락으로 여기도 이제 반대로 움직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TLT보다 이 버크셔 해서웨이가 조금 더 반대로 움직이는 자산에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조금 담아놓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이겠죠. 근데 반대로 또 AI가 이제 랠리를 시작을 하면은 이 친구는 조금 소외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거는 XLV라고 하는 S&P 500 안에 있는 헬스케어 주식들을 모아놓은 ETF인데요. 요건 지금 보시면 여기 2023년 말부터 쭉 잘 오르다가 여기 지금 2025년 들어와서 지수랑 약간 이렇게 반대로 갔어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이제 트럼프가 빅파마들 약 만드는 곳들을 다 막 잡아가지고 이제 가격 낮추라고 협박하고, 그리고 유나이티드 헬스케어라고 해서 미국의 최대 보험사죠. 여러 가지 사건들로 이미지도 안 좋아지고, 그리고 이제 이전부터 있었던 오바마 케어나 이런 정치적인 압력 때문에 마진이 심각하게 훼손을 받으면서 이렇게 쭉 내려왔습니다. 근데 이게 요즘 좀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버크셔 해서웨이나 다른 헤지펀드들이 이게 저평가돼 있다고 판단하고 굉장히 많이 담으면서 시장에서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끝에 보면 끄트머리에서 좀 내려오고 있는데 얘는 지금 올라가고 있죠. 이 ETF도 상당히 잘 버티고 그리고 약간 하방이 닫혀있는 형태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여드렸던 헬스케어 ETF나 버크셔 해서웨이 같은 경우에는 약간 지금 시장을 주도하고 있었던 어떤 AI 주도주들이랑은 약간 반대 성격에 있는 그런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옛날 같았으면 채권을 많이 살 텐데 요즘에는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라든지 이런 헬스케어 섹터라든지 아니면은 뭐 애플 이런 것들이 약간 그런 하방에 막혀있는 가치주의 역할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잘 담아 놓으면은 이렇게 시장이 무너질 때 조금은 방어하면서 우리 포트폴리오를 좀 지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좀 알려드려 봤습니다. 지금 뭐 긴 셧다운의 여파로 뭐 경제 지표가 안 나온다 뭐다 하면서 주식이 많이 빠지고 있는데, 글쎄요, 이게 뭐 본격적인 경기 침체를 외치면서 이렇게 밑으로 갈지 아니면은 또 이렇게 말아 올리면서 산타 랠리를 이어줄지 아무도 모르죠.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분산을 해야 되는 겁니다. 좋은 종목들을 공부해서 분산해가지고 포트폴리오를 잘 지켜서 또 기회가 있을 때 크게 먹고 이럴 수 있는 에너지를 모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제 채널이 작아서 못 찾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